안녕하세요. 마음이 단단해지는 운동을 가르치는 트레이너 정나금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짧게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일 년차 운동을 지도하고 있는 김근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근영쌤한테 케틀벨 운동을 배워볼 거예요. 케틀벨 운동에 대한 질문을 몇 가지 드릴 건데요. 케틀벨 운동하면 뭔가 둔탁하고 어려울 것만 같잖아요. 초보자들이 가지고 있는 케틀벨에 대한 큰 오해가 무엇인가요?
초심자분들한테 많이 듣는 오해는 동작들이 리듬감을 많이 필요로 하는 운동들이어서 몸치는 못할 것 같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몸치여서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안 하고 싶어요 라는 말씀을 많이 듣는데 초심자분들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 오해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음, 음.
몸친데 케틀벨 운동을 잘할 수 있나?
아무래도 박자감이랄까? 리듬감이 있으면 잘하긴 해요. 어쩔 수 없이. 좀 빨리 습득하시기는 하지만 리듬감이 없으신 분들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네.
케틀벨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코어 케틀벨 운동이 있나요?
엄청 여러 가지가 떠오르지만 헤일로라는 동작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헤일로! 마지막으로 케틀벨 운동으로만 헬스장 운동을 대체할 수 있나요?
그거는 운동 목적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은데요. 큰 폭으로 근비대를 목적으로 하신다라고 하면은 높은 부하가 필요할 테니까 헬스장 운동이 좀 도움이 되겠죠. 그런 게 아니라 체중 감량, 건강, 몸에 좋은 기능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집에서 충분히 케틀벨만으로도 그 목적을 달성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긴 말할 거 없어요. 바로 배우러 가볼게요. 운동을 배워볼까요? 네. 첫 번째 동작은 뭐죠?
첫 번째 동작은 레터럴 드래그라는 동작 할 거예요. 케틀벨을 이렇게 옆으로 눕혀둘 거고요. 이 앞에 손, 양손 이렇게 대셔서 네발기기 자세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그렇죠. 음. 네발기기 자세를 만드셨을 때 어깨는 손등 위에 있게 해주시고 어, 골반이 무릎 위에 있게 할 거예요. 그래서 무릎 조금만 뒤로 갈까요? 오케이. 아, 네, 선생님 다리가 진짜 기시구나. 네발기기에서 이렇게 다리를 한번 뻗어볼 건데 음.
어, 저는 다리 좀 더.
그래서 아, 그죠.
어.
하이 플랭크 동작을 만들 겁니다. 이 하이 플랭크 동작에서 우리 상체의 네모 박스가 흔들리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목적이고요. 턱은 살짝 당겨주신 다음에 조금 더 강하게 밀어서 쭉 올라와 보실게요. 오케이. 그다음에 오른손을 들어서 오른손으로 이 케틀벨을 이렇게 손잡이를 잡아주실 거고요. 옆으로 주먹이 끌려가서 케틀벨을 뒤집어 둡니다. 오른손 내려놓고 왼손으로 한번 가지고 와볼까요? 주먹이 바닥을 스쳐서 이렇게. 그렇죠. 좀 더 해볼게요. 다시 오른손 잡으셔서 쭉 끌고 가서 내려두기. 다시 끌고 와서 뒤집어 두기. 그렇죠. 이렇게 하실 때 골반이 뒤집어지지 않게 좀 잡아주는 힘을 쓰시는 거예요. 다시 오른손 들어볼게요. 잡아놓고 끌고 가고. 그렇죠. 다시 반대쪽.
오케이, 한 번씩만 더 할 건데 여기 조금 더 높게 올라와 볼까요? 더 높게 올라온 채로 뒤집어지지 않게 그대로 오른손 높게 올라온 채로 반대쪽 뒤집어서 뒤집어서.
오! 마음이 급해져.
오케이, 휴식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동작은 헤일로라는 동작인데 무릎 이렇게 펴시고 한쪽 무릎을 앞으로 세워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뒷발이 되게 중요한데 뒷발에 발가락으로 바닥을 강하게 잡으시고 앞에 있는 골반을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무릎부터 정수리까지 길쭉하게 세워주신 상태로 뒷발 쪽으로 살짝 기대실게요. 뒷발의 발가락이랑 엉덩이 쪽에 힘이 가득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케틀벨을 뒤집어서 들게요. 이렇게 골반 앞으로 쭉 펴주신 상태, 몸은 길어지고요. 턱은 살짝 당기신 채로 왼쪽으로 한 바퀴 크게 돌려볼게요. 그렇죠. 다시 반대쪽으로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크게 한 바퀴. 요걸 한 개로 해서 다섯 개만 채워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왼쪽 크게 한 바퀴. 그렇죠. 오른쪽 뒤통수 쭉 이렇게 왔다 갈게요. 조금 더 아래까지. 음, 다시 왼쪽 아래까지 왔다 가고 다시 오른쪽. 그렇죠. 세 번 했죠. 다시 상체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주시고서 그렇죠. 다시 오른쪽. 그렇죠. 한 번씩 더. 다시 왼쪽. 자, 오른쪽까지. 좋습니다. 내려주시고. 연습. 좋아요.
와, 이거 진짜 코어 바로, 이거 복근, 코어도 좋아지겠지만 <laughs> 보여지는 그 외관이 너무 좋아지고.
운동 능력 진짜 좋으신데? 응. 응. 이 동작은요, 만약에 쉬우시면은 아, 아.
아, 안 쉬운데요? 아, 이거 상체를 움직이지 않는다는 게 엄청난 코어 힘이다.
마지막 운동 한번 해보실까요? 마지막 운동은 무릎을 꿇고 진행하실 거고 여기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쪽에 발가락에 힘을 가득 주셔야 되고요. 골반을 앞으로 쭉 밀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앞에 골반이 영 도 될 때까지 쭉 밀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다 보면 엉덩이 힘이 들어가죠. 어, 그 힘을 체크해 주시고 케틀벨을 마찬가지로 뒤집어서 이렇게 한번 잡아보실게요. 자, 케틀벨은 여기 두고서 나만 뒤로 살짝 넘어졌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그렇죠. 음, 다시 계속 골반 앞으로 밀어주시면서 넘어졌다가 돌아오시는 거예요. 여기서 후 다시요. 갔다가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 오뚜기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죠. 네, 요건 열 개 채워볼까요? 다섯, 나이스. 골반 앞으로 먼저 밀어주시면서 오시고 여섯, 계속 계속 계속. 그렇죠. 일곱, 좋아요. 여덟. 표정 좋다, 선생님.
와, 근데 엉덩이가 장난 아니다.
어떤 거요? 어.
엉덩이 힘은 주는데 허벅지 앞쪽은 늘어나고, 와,
음. 포인트를 정확하게 잘 짚어주셨어요.
너무 재밌는데요?
음, 괜찮죠? 매일 하고 싶죠?
과장이 아니에요. 진짜 매일 하고 있어요. 너무 뭔가 너무 시원해. 너무 재밌는데요? 엉덩 근육 힘 못 주시는 분들 이거다.
음, 어, 완전히 추천합니다.
기억하세요? 와, 너무 깊게 배우고 싶은 운동이다.
진짜. 어.
집에 케틀벨 사 킬로그램씩 하나씩 준비하시고 다음 이 탄에서 만나요.